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3경주 혼합 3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아름다운 인연, 안쪽에서는 5번 희망캔디, 이 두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2선에서는 안쪽 3번 석세스 모카와 가운데 4번 성실시화까지 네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뒤쪽 중위권에서는 안쪽 1번 바람바람, 그리고 바깥쪽 2번 국대스타와 7번 행복한 하만, 그 사이에서는 6번 디먼스파이가 가장 뒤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5번 희망캔디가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3번 석세스 모카, 바깥쪽에서는 8번 아름다운 인연, 이 두 마리가 양쪽에서 2위권 승부를 펼치고 있는 가운데 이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4번 성실시와 그리고 2번 국대스타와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6번 디먼스파이, 가장 바깥쪽 7번 행복한 하만, 가장 뒤쪽 1번 바람바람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했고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경주마 커리어 20번째 경주를 치르고 있는 5번 희망캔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5번 희망캔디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 현재까지 버텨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5번 희망캔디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3번 석세스 모카, 바깥쪽에서는 8번 아름다운 인연, 하지만 5번 희망캔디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석세스 모카, 바깥쪽에서는 8번 아름다운 인연, 그리고 그 사이에서는 2번 국대스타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5번 희망캔디가 더욱더 걸음을 내면서 격차를 벌려내고 있습니다. 5번 희망캔디 직전 경주는 3위, 이번 경주는 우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5번 희망캔디 가운데에서 현재까지 선두로 안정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석세스 모카입니다. 5번 희망캔디, 3번 석세스 모카, 그리고 2번 국대스타까지 5번, 3번, 2번 순이었습니다. 5번 희망캔디, 경마 팬들의 관심 우승으로 증명합니다. 이변을 허락하지 않았던 5번 희망캔디, 경주 초반부터 종반까지 편안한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5번 희망캔디 그리고 3번 석세스 모카, 격차를 두고 2번 국대스타까지 5번, 3번, 2번, 5번, 3번, 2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